안녕하세요. <laughs> 아짠입니다. 저희 지난주에 어디 여행 갈지 뽑았었는데 그때 이제 광동성에 걸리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왜?
야, 일로 와봐. 우리가 이제 중국으로 여행 가는 유튜브를 하기로 했잖아.
음.
이제 저번에 말한 것처럼 처음 갈 곳을 우리가 정해야 돼. 이거를 어, 제비뽑기로 정하려고 내가 이제 준비를 했거든.
음.
일단 마이크를 좀 차볼래?
그 다음은?
그다음 이제 이걸 접어서 내가 가방에 넣을게. 잘 기다려. 짜잔!
응.
준비 다 됐어. 이제 일로 와봐.
응. 뭔데? 이거 뽑으면 돼?
자, 여기 와서 이제 음, 뽑고 뽑고 화면에 보여줘.
나는 복건성을 가고 말 거야.
카메라에.
오야!
어디니?
광동성인데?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이니?
아니야, 난 기대했던 곳이 한 곳이 있는데 아쉽구나.
아, 하필이면 광동성
그래가지고 <laughs> 이번에 광동성의 성도 맞죠? 성도. <laughs> 성도인 광저우로 이제 놀러 갑니다. 같이 한번 가시죠. 네, 저희가 호텔 도착했습니다.
여긴데? 여기야.
저희 호텔 도착했습니다. 오, 너무 좋다. 아, 나 좀 쉬었는데, 그치? 아, 여기 봐, 호텔이 그래도 시내가 보이네. 너무 행복하구나. 야, 지금 음료수 공짜야 이거?
아니야, 돈, 돈 내는 거야.
아, 그래?
골라서 먹고.
내가 좋아하는 게 있네.
자, 왔습니다.
니하오.
你好。零五七二。七二。
三十米向右前方行驶。向右前方行驶。
한국에서 이제 명동 같은 광동성에 있는 베이징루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녁에 잠깐 여기 좀 한번 돌아보려고 나왔는데, 되게 보면은 저쪽이나 보면은 되게 엄청 커요. 이쁘게 한 보기 좋은 데도 되게 많거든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여기 보면 두리안도 파는데 우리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막 냄새가 심하진 않습니다. 되게 먹으면 맛이 있거든요. <laughs> 되게 신선하게 팔아요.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 엄청 많거든요. 실제로 가보면은 저희가 좋아하는 맛집이 하나 있습니다. 왕오징어 다리집인데, 어, 이거 뭐야? 광저우 저기 보면은 저희가 이제 제가 고등학교, 중학교 때 먹었던 추억의 중국 간식점도 있는데, 보면 이런 젤리들도 있고 <laughs> 기억나니? 오늘 비가 와가지고 사실 사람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네요. 평소에 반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 핫합니다. <laughs> 어, 여기 역시 베이징루에도 있네요. 중국에서 되게 지금 유행하고 있는 초콜릿 매장이거든요. 보면은 이런 거 다 초콜릿으로 만들어 맛있겠다.
可以尝一下吗？
可以尝一下呀。
하나 먹어볼게요.
这个是原味黑巧，可以试一下，不是很甜，也不是很苦啊，还有苦一些的，还有甜一些的啊。
음, 맛있어.
给它记录一下啊。
맛있어요. 와, 이거 초콜릿인가? 또 비가 또 오기 시작하면서 우산을 쓰기 시작하는데 저도 한번 빨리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게 베이징은 큰, 어, 이게 밑에, 어, 이게 십이 간지구나. 그러네요. 엄청 잘 만들었네, 디테일하게.
원숭이지. 오, 엄청 크네. 사람 진짜 많다. 여기는 이제 한국의 다이소도 섞여 있고 편의점도 좀 섞여 있는 미니소라는 건데 광주에서 아마 제일 큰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 사람 많네. 그래, 비가 와도 사람이 이렇게 많네. 야, 이제 저희가 할 곳은 지난번에 이제 먹거리 있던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제가 오랜만에 와가지고 길을 다 잊어먹었네. 여기는 이제 중국의 복권방입니다. 엄청 원래는 사람이 엄청 많이 몰려서 긁는데 오늘은 사람이 그렇게 없네요. 저희도 나중에 한번 긁어볼게요. 저희가 명당인가 보다. 중국에 있는 젊은 친구들이 이제 사실 좀 경제가 좀 어렵다 보니까 복권을 긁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더 많아 보이네요. <laughs> 인구수가 많아서 그런가. 여기도 꼬치집도 있고 한데 저희가 오늘 먹어볼 때는 여기 문어꼬치입니다. 이거 하나 먹는다? 두 개? 하나 하나. 这一个吧。
二五，微辣加辣。
二十五。微辣的。
收钱包到账二十五元。
번호표.
请二。
이 할머니 이제 삼 년 전부터 거의 저걸 항상 팔고 계시는데 되게 엄청 열심히 사시네요. <laughs>
号顾客取餐。
二十五。好的，谢谢。 나왔어, 나왔어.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laughs> 너무래 보여도 맛이 있거든요. 음, 개맛있어. <laughs> 과일 주스 하나 먹을까? 你好。
那水果榨果汁，等一下。
呃，那个草莓的吧。
嗯，要草莓汁是吗？
啊，是的。
呃，草莓汁二十块钱一杯。
二十块钱，好。
嗯，要几杯？
와, 저거 뭐야?
저거 삼겹살.
어? 야, 저것도 뭐.
썰어줘. 튀긴 삼겹살.
아, 진짜?
바삭바삭한.
오. 야, 한번 먹어보고 싶어.
먹어보고 조금만 먹어봐 그러면.
你好。
你好，我要一条，要肥一点，要瘦一点的，还有肥瘦相间的，肥一点的可以啊，我找条肥一点的。
这个吧，嗯，一条的，肥一点的吧，肥一点的吧，嗯，这多少钱？
呃，要称重的，我们是按称来的。因为
풀어.
收钱包到账三十八元。
谢谢，拜拜。 음, 진짜 생 과즙. <laughs> 맛없진 않아요. 그냥 생 과즙.
누가 놀러 온다면 추천해줄 거야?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좋겠어.
음. 난 지나가다 먹었으니까.
추천하지 않는다?
음, 추천은 더 맛있는데 하지.
要辣椒吗？辣不辣？
이하다. 완전 찍어봐.
生菜吗？生菜，生菜要不要？
아? 아, 야, 不要。 아, 不要不要。谢谢。
어, 시시.
올려놓고 한번 먹어보자. 아, 쓰레기통이네. <laughs> 바로 먹어봐야 않겠니? 진짜 맛있겠는데? 오. 이게 삼겹살 튀김인데, 음,
바삭바삭해?
음,
음, 진짜네.
소리 들려도 돼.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우리 점심 먹, 우리 아까 점심 먹은 집.
음, 얘구나. 엄청 맛있어.
大众点评必吃榜餐厅，量大超满。
와, 초도분. <laughs> 진짜 정리 안 된다, 저거는.
어, 취두부는.
예, 예, 예. 지금 보기 지금 교복인데 놀랍게도 체육복이 아니라 저희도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 입었던 추억의 교복들. 저거 되게 편해요, 은근. 삼십팔 원에 귀파 준다는데? 시원하게? 나 귀, 귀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길이 진짜 깨끗하다. 여러분, 중국은 청소를 하시는 분들이 항상 상시 계셔요. 여러분 모두 그 아시는 그 이금기 굴소스 광고입니다. 굴소스. 뱀인데? 굴이 아니라? 중디다스 요즘 핫하죠? 가보겠습니다. 일단 시원해. 오! 이하.
어, 모자 너무 귀엽다.
그러게.
어? 중국풍.
어.
국내 없겠다.
저희는 이제 저희가 여기 다 받고 <laughs> 저희가 주로 가던 맥주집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거기는 이제 사실 아무도 잘 모르는 곳인데 공개를 해버릴 수도. 라이브, 라이브 바 같은 곳인데 자기가 좀 좋아하는 이제 거기도 메인 가수들 있거든요. 그 가수들한테 신청해서 우리가 듣고 싶은 곡 듣는 건데 진짜 한국에서는 못 봤던 문화라서 처음에 좀 이상하다 했는데 와보면 가보면 가볼수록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 들으면서 술도 마시고 얘기도 하고 하는데 not bad입니다. <laughs>